우와,
잘하는데.
부드럽게 나비처럼 두 팔을 벌리고
벌리고 다시 안으로.
안으로.
아, 이렇게 나비처럼 이렇게. 이렇게.
좋아! 그럼 우리 모두 다 같이 준비!
나비처럼 나나나나나나 부드럽게 나나나나나나.
콩콩이 친구들 나비는 어디에?
나비처럼 나나나나나나 부드럽게 나나나나나나.
이야. 우와, 우리 콩콩이 친구들 진짜 멋지다.
이번엔 빙글빙글.
깃발이 돌아갑니다. 시작!
발을 옆으로 옆으로 가면서 팔을 돌리고 돌리고 또 돌리고 콩콩.
돌리고 돌리고 또 돌리고 콩콩.
이야. 재밌겠다.
아, 우리 다 같이 해보자.
아, 그래 그래. 뻥. 돌리고 돌리고 또 돌리고 콩콩. 옆에 옆에 옆으로 콩콩.
우리 콩콩이 친구들 모두 함께 콩콩.
돌리고 돌리고 또 돌리고 콩콩. 옆에 옆에 옆으로 콩콩.
깃발을 팔랑팔랑.
위에 아래 팔랑팔랑.
깃발을 팔랑 나비처럼 팔랑.
빙글빙글.
돌리고 돌리고
신나게 깃발 춤춰요.
알록달록 깃발을 흔들어요. 우리 마음 모두 다 환해지도록. 팔랑팔랑 위에 아래 팔랑 두 힘차게 팔랑 위로 아래로 빠빠라빠라바 빠라빠라빠라바 빠라바빠빠. 나비처럼 나나나나나나 부드럽게 흔들흔들다가 위로 아래로 빠빠라빠라바 빠라빠라빠라바. 이번엔 돌리기. 돌리고 돌리고 또 돌리고 콩콩 옆에 옆에 옆으로 콩콩콩 콩콩. 햇님처럼 맑고 환한 마음으로 저 하늘처럼 높고 푸른 마음으로.
오늘은 누가 우리 콩콩이 친구들을 찾아갈까?
와, 좋겠다.
콩콩이 친구들 안녕!
알록달록 깃발을 흔들어요. 우리 마음 모두 다 환해지도록. 팔랑팔랑 위에 아래 팔랑 두 팔이 힘차게 팔랑 위로 아래로 빠빠라빠라바 빠라빠라빠라바 빠라바빠빠. 나비처럼 나나나나나나 부드럽게 흔들흔들다가 위로 아래로 빠빠라빠라바 빠라빠라빠라바. 이번엔 돌리기. 돌리고 돌리고 또 돌리고 콩콩 옆에 옆에 옆으로 콩콩콩 콩콩. 햇님처럼 맑고 환한 마음으로 저 하늘처럼 높고 푸른 마음으로.
팔랑팔랑. 아, 시원하다.
콩콩이 친구들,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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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와.